가방 놓고.
네.
라면.
양지에 있는 한 빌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준성 선수의 하루를 함께하기로 했다.
출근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네, 출근하셔야죠, 이제.
설거지거리가 아직 남아있는 영락없는 혼자 사는 자취방. 준성이 뭔가를 가리킨다.
MVP.
준성은 최근 D리그 1차 대회에서 뛰어난 활약으로 MVP에 선정됐다.
제일 잘 보이는데 오셨네요.
<laughs> TV 볼 때마다 보려고요.
음,
어제의 영광을 뒤로하고 출근 준비를 한다.
가방 놓고 왔다.
네.
아직 잠이 덜 깼는지 정신이 없다. 직접 운전해서 가는 출근길.
네. 혹시 이때쯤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출근길에.
멍해요. <laughs> 이 시간에.
혼자 지낸 지 꽤 오래 되셨잖아요, 그래도.
네, 작년 한 6월 달부터 그랬으니까 자취를 시작했어요.
네. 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데 괜찮으신가요?
괜찮을 때도 있고 좀 적적할 때도 있고 <laughs> 허전할 때도 있고 외로울 때도 있고. 원래 쉬는 날에는 거의 안 먹었었거든요. 요리 쪽이 조금 늘었어요.
그럼 아까 방 설거지도
<laughs> 라면. <laughs> 아, 설거지를 안 했어.
<laughs> 오늘 좀 스케줄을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10시에 체육관 훈련을 하고요. 그리고 오후에 웨이트 할 것 같아요.
아,
체육관에 도착한 준성.
저 이제 방에 가서 옷 갈아입고 안개 진짜 많이 꼈죠?
네.
오늘은 날이 좀 흐리다.
안녕하세요.
경비 아저씨께 인사하고 발열 체크를 한다.
감사합니다. 진짜 더러운데.
방이 거의 창고 수준이다.
가시죠.
네. 거의 창고 수준이네요. <laughs>
여기서 잠 같은 걸 잘 안 자다 보니까
네.
체육관에 도착한 준성.
따뜻하다.
제일 먼저 오셨네요, 오늘.
가장 먼저 도착한 듯하다. 준비를 마치고 먼저 몸을 푼다.
준성은 D리그 선수들과 함께 훈련한다.
이 정도면 인원이 많은 건가요? 아니면 적은 건가요?
많아요. 저기 원혁이 현석이 오기 전에는 3명이서 할 때도 있었고, 근데 지금 이렇게 많으면 좀 좋죠. 이렇게 시끄럽지가 않았어요.
골대를 조정하는 중 준성이 덩크를 한다.
지금 하고 싶어 빨리 다 해 지금. 아이씨.
이 와중에 실패한다.
다시 해 빨리. 더 올라가자. 더 올라가면 못 한다고 너.
이제 진지하게 훈련을 한다. 오전부터 꽤 강하게 진행되는 훈련.
야, 박상호 매일 연습하라고. 또 어시 까먹지 말고.
아침부터 되게 빡세네요.
네. 아침에 본 운동, 뛰는 운동을 좀 해가지고.
벌써요?
그렇게 준성은 열심히 뛰어다닌다.
배고파졌어요.
아침 안 드셨어요?
네. 아침 안 먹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온 거거든요.
원래 아침 잘 안 드세요?
자취 시작하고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요. 공복에 운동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공복에 유산소 많이 하세요.
오전 훈련이 끝났다.
원혁이 이야기해. 내 운동할 때 어떻게 해야 돼?
행복하게 할 때 똑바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또 다 똑같은 말 아니야? 그거 말고 내가 맨날 하는 거 뭐 있어?
재밌게 행복하게
그래. 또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어찌됐든 분위기가 좋은 것 같다.
오늘 오전 훈련 어떠셨나요?
오늘 좀 많이 많이 뛰었어요.
다 젖으셨네요.
네, 다 젖었어요.
오늘 점심은 체육관 앞 식당에서 먹기로 했다.
혹시 D리그 MVP 타고 바뀐 게 없었어요?
바뀐 게 없어요.
팀 동료들이 생각하는 준성은 어떨까?
오랜만에 봐도 한결같더라고요. 원래 군대 갔다 오면 조금 큰다는데 한결같고.
파이팅 넘치잖아요.
박상호 선수는 지내보니까 어떠세요?
아 근데 나왔다.
준성보다 먹을 게 더 중요한 듯하다.
거의 웨이트 그 PT 선생님급으로 잘 가르쳐줘요.
근데 나 밖에 나가면 평균 이상인 거 알지?
그건 잘 모르겠고. <laughs>
아, 화이팅! 즐겁게!
마침 오후 훈련은 웨이트 훈련이다.
약간 식사는 잘 하셨나요?
네. 와, 그 뚝배기에다가 밥 말아가지고 작살 내버리고 왔어요.
쉬는 동안 좀 뭐 하셨어요?
모바일 난투전 한 판 하고요. 낮잠 좀 잤어요.
오후엔 인원이 좀 줄었다.
갑자기 인원이 확 줄었네요.
네, 자주, 자주 있는 일입니다.
<laughs> 자주 있는 일이나.
네.
오늘 웨이트는 어떤 걸 준비하시나요?
오늘 웨이트는 하체를 할 건데요. 스쿼트를 한 5세트, 6세트 정도를 작살을 낸 다음에 핵 스쿼트랑 런지를 컴파운드로 세트로 묶어가지고 하고 5가지 정도를 이제 할 생각입니다.
진지하게 웨이트를 시작한 준성.
더 올리시나요?
이게 100kg니까 100kg는 뭐 다들 하는 무게여가지고
오늘 몇 가지 올리시나요?
140까지.
오,
점점 늘어가는 무게. 안정되게 웨이트를 진행한다.
140이네요.
네, 스쿼트 라스트.
꽤 무거운 무게에도 흔들림이 없다. 웨이트 잘하기로 알려진 준성. 나이츠에서는 어느 정도일까?
무게로만 치면은 한 5번째. 창무형 일단 아예 1등. 아예 창무형 그냥 1등이고 재현이도 잘 들고 재현이, 원혁이 요렇게 될 것 같아요.
혹시 그 3대 한번 측정해 보셨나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그럼 몇 정도 좀 예상하세요?
450 정도 나오지 않나 지금.
그럼 전성기 때는 더
여름에는 500 썼던 것 같아요. <laughs> 땡겨 땡겨.
재활하는 현택을 도와주는 준성.
막내 많이 챙겨주시네요.
현대이요?
웨이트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 도움 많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 이제 죽여놔야죠. <laughs> 웨이트는 저렇게 가지고 안 돼. <laughs>
막내 현택이가 생각하는 준성은 어떨까?
준성이 형 항상 볼 때마다 잘 챙겨주시고 되게 편하게 대해주셔가지고 되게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죽여놓겠다고 했는데.
그러면 자주 도움 청해야겠네요.
더 앉았다가 더 앉았다가 stop stop stop. 오케이, 3,
말이 나온 김에 준성이 현택을 도와준다.
1, up. 예. <laughs> 회복이 진짜 빠르다.
칭찬도 해주며 훈훈한 선배인 것 같다.
이거 이제 엉덩이가 더 중요하잖아요. 운동할 때.
약간 헬스 트레이너 느낌이 난다.
허벅지에 힘이 많이 가고 숙이면 엉덩이에 많이 가요.
또 다른 동료 상권. 상권은 준성을 어떻게 생각할까?
제일 고생이 많은 형이죠. 비시즌 한 번도 안 쉬었고요. 지금까지도 부상 없이 계속 운동해왔던 게 대단한 것 같아요. 항상 긍정적이게 웃고 인상 쓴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성격이 되게 좋고 그냥 그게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어디 가서 막 기죽지 않고 하는 것도 좋고 농구를 나중에 은퇴해도 나중에 잘 될 것 같은 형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뭘 해도 약간 성공할 수 있다.
네, 뭘 해도 성공할 것 같아요. 이쁨을 많이 받아가지고 네, 저번에 MVP 받았을 때도 연락 살벌하게 오더라고요.
한편 준성은 원혁의 운동을 지켜보고 있다.
관심 있으신가 보네.
네, 좋은 운동 같아요.
나 하고 들어와.
오케이.
금방 따라하는 준성.
정말 잘하네 얘는. 더. 그렇지. 왜 이렇게 안 했어 임마! 아! 개수를 안 하고 있어. 저렇게 개수를 빼먹으면 안 돼요 그냥. 어? 개수를 다 채워야지. 어? 야.
웨이트 장인 준성도 원혁을 따라가긴 힘든가 보다.
그러면 안 돼. 일로와 이현석. 일로와.
쉽지 않네요.
농구 선수 아니야, 최원혁.
스테이. 1, 2, 3, 4.
왠지 아까 현택과 입장이 바뀐 것 같다.
빨리 와.
준성 선수 어떻나요?
아, 역시 D리그 MVP 출신이라 그런지 좋네요. 몸이 항상 준비돼 있으니까 저렇게 좋은 플레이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이제 드시는 거.
제작진의 음료도 챙겨주는 준성.
오늘 웨이트 좀 빡세게 했는데 어떠셨나요?
기분 좋아요. 웨이트가 잘 된 날은 기분이 좋아요. 힘이 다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기분이 저는 좋더라고요.
남은 일정 좀 어떻게 하실지.
이제 저녁 먹고 저녁에 원혁이랑 슈팅 간단하게 쏘고 이제 퇴근하면 될 것 같아요.
불금을 정말 알차게 보내시네요.
네. <laughs> 알차게 써야죠. 오늘 제일 젊은 날이니까.
아,
명언 한마디를 남기고 떠난다. 선수들과 저녁을 먹으러 왔다.
네. 야무지게 드시네.
네, 골고루 많이 먹어요.
밥도 열심히 먹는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야간 운동까지 한다. D리그에서 함께한 시간이 많은 건우, 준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
그러니까 준성이가 어쨌든 힘들게 프로에 온 건 저 누구보다 알고 있거든요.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했어요. 근데 잘하는 친구예요, 기본적으로. 네.
진짜 일단 사람 자체가 너무 좋은 형이고 저한테 항상 밝고 좋은 말만 많이 해주고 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리스펙하고 좋아하는 형이고.
진짜 저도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 큽니다. 준성이가 마인드가 남다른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제가 어려서 이제 2군에 계속 있고 처음에 못 올라오고 했을 때 조급한 마음이 있고 많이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준성이 형이 이제 좀 많이 잡아주고 위로를 많이 해줘가지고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야간 훈련까지 알찬 하루를 마친 준성. 오늘 하루는 어땠을까?
오늘 늘 보냈던 대로 평범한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긴 D리그 생활.
D리그를 주로 뛰는 선수들은 좀 어떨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준비하고 계신지도 궁금하네요.
힘든 시간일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 준성의 마음은 어떨까?
일상이 된 것 같아요. 어떤 특별한 마음가짐보다는 이렇게 적응도 됐고요. 근데 사실 적응이란 게 진짜 무서운 게 그냥 이대로 나태해져 버릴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러지 않고 좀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각오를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자신감이 거의 반인 것 같아요. 계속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떨어지고 나는 여기까지인가 약간 한계를 느끼는 시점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때 오히려 더 조급해하지 않고 좀 마음을 내려놓는 게 그런 상황에서 자신감 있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